지현 씨의 주제가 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각 대표자분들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나가보겠습니다.
파이팅!
언니,
야, 내가 이비를 내보낼 수 없지. 이, 이 전쟁터에. 내가 나가 희생하겠다. 어, 내가 저 순한 애를 어떻게 내보내 여기를.
어떤 게임입니까?
자, 이지현 씨 관련된 게임은 지현 씨 하면 당연히 Queen of 당연하지잖아요.
당연하지.
아, 못 이겨. 저거 어떻게 이겨.
네, 당연하지는 좀 진행이 좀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룹 활동 내내 어떤 문제나 불화가 없었던 브아걸의 <laughs> 나르샤 씨가
어? 저 왜 불화요, 왜? 아니 그럼 내가 뭐 불화 있으면 뭐 잘못된 겁니까? 깊게 들어가면 사이 안 좋아.
안녕하십니까. No 구설, no 논란, no 불화.
No 불화.
No 불화.
불화. No 불화. 아, 불화.
불화. 출전 선수가 세 명이기 때문에 가위바위보로 이긴 한 명이 부전승으로 결승에 직행하겠습니다.
어머, 나 뭐야?
결승전이야? 이렇게 되면? 야, 이게 이런 게 어딨어?
야! 추억의 당연하지 게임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
네.
소감을 먼저 듣겠습니다. 우리 자, 쓰리포 언니 어떠세요?
네. 어, 지금 많이 사실 두렵고 그리고 워낙 최강자였거든요.
어. 그렇죠. Queen of 당연하지.
네. 어, 그래가지고 조근조근 조지겠습니다.
아하하, 조조조.
네, 조조조.
조조조.
네, 조근조근 조.
아, 이거는 사실 그 상대방의 사전 조사가 많이 필요한 거예요.
네.
어. 조사해왔어요, 설마?
아니, 그냥 아는 게 있어서.
어, 뭐, 진짜. 어, 뭐, 진짜. 무서워요. 야, 근데 얘가 지금 무덤덤한 표정이 더 무서워.
어, 왜 그래?
알지, 뭔지. 빨리 합시다. 빨리 합시다. 빨리 합시다. 하자,
자, 그러면은 우리 게리롱 언니, 자, 네. 시작하시죠.
언니 너 잘 안 씻지?
음. 당연하지.
어, 너무 당연한 사실 아닙니까?
저 냄새 많이 났어요? 너 솔직히 지금 만난 남자 있지?
오!
공격 들어갑니다.
야, 이거 야, 공격인데요. 바로.
음, 당연하지.
음.
당연하지.
어, 있어요? 아, 있어요?
너 사귀었지? 사귀었지?
아! 갑자기 바람이 붑니다. 아! 과연 채리나의 대답은?
당연하지.
오.
얘 누구랑 사귀었었냐? <laughs> 어.
자, 무너지시면 안 됩니다.
아니, 겨드랑이 땀 나요.
네, 아직 초반이니까. 자, 공격권 채리나 씨에게 있습니다.
네. 네. 너 살 너무 많이 빠진 거 보니까 너 아직도 개밥 먹지?
개밥이라니. 우와, 개밥이라니. 쌀밥도 아니고, 쌀밥도 아니고 뽀뽀 아니고 개밥이라니.
아니 우리 강아지 간식도 먹어요 나는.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너무 좋게 잘 나와.
네.
음. 너 아직도 그분 생각하지?
음.
아직도 그분 생각하지?
그분 생각하냐고. 그분 생각하냐고.
야, 요거는 대답을 좀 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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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언니! 언니! 게리롱 언니의 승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우리 쓰리포 언니가 방어를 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탈락을 하셨습니다. 근데 서로 뭐 우리가 마음에 담아두거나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아, 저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말자. 맞아, 이거 많이 했어.
그렇죠.
어, 오해하지 않아요.
오해하지 말자.
네.
오해하지 말자. 자, 그러면은 정말 운이 좋게 예선에서 가위바위보로
아, 저 결승전에 제가 얼떨결에 네, 좋아요.
느닷없이 갑자기 결승전에 올라오신 우리 텔미텔미 언니.
네네. 네.
네. 자, 두 분이서 이제 결승이죠.
네. 어. 사실 저는 저는 활동할 때도 이 게임을 지현 씨랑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음, 맞아 맞아요.
왜냐면 그때 제가 나가고 싶지만 못 나갔던 프로였던 거예요.
어.
아, 이 프로그램.
예, 예, 엑스맨이 핫한 사람만 나가가지고 내가 약간 그때는 좀 약간 사이드여가지고 솔직히 해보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퀸 오브 당연하지.
칭찬으로 시작을 하셨어요.
네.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바로 가요?
당연하지. 바로 가요?
자, 바로 가시죠.
네.
그러면 이제 자, 가시죠.
너 외롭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당연하지. 야, 사람을 꿰뚫어보네? 꿰뚫어 기가 막히네. 아, 당연하지. 근데 사람을 꿰뚫어봐. 너
음.
더 외롭지?
자, 더 외롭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맞아. 우리는 지금 서로 위, 위로하면서 하는 거야.
어, 훈훈하네요, 지금까지는.
네, 좋아요.
너 남편 꼴보기 싫을 때 많지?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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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가 속을 다 긁어주네. 반박자 빠른 대답. 야, 너 괜찮은 애야. 야, 지현아 고맙다. 야.
아, 우리 지금 이 방송 완희 씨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가 살아, 내가 살았는데 이게 살다 보면 꼴보기 싫을 때가 있어요. 나르샤 씨도 있지 않습니까?
있어요, 있어요. 네, 당연하지.
아. 자, 그런 꼴보기 싫은 남편이 있는 것조차 부럽지.
음.
아.
세네요.
당연하지.
오케이.
어, 세요, 세요.
당연해.
네.
너 결혼 전에 만나던 남자들 연락 다 끊었니?
당연하지.
왔었을 수도 있잖아요.
왔었을 수도 있지만 받지 않았으면 됐죠.
아,
당연하지. 넌 연락할 남자조차 없지.
아하!
예.
야. 자, 여기서 우리 퀸 오브 당연하지. 무너지나요? 그대로 가나요?
자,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당연하지 나왔습니다.
너 남자 그렇게 많다고 자랑하더니 그러다가 얻어 걸린 게 네 남편이지.
아하.
그러다가 얻어 걸린 게 네 남편이지.
아하.
야.
잠시만요. 자, 자, 잠시만요.
얻어 걸렸잖아. 말해봐. 말해봐 언니 얻어 걸렸잖아.
어떡해, 못 보겠어요.
야, 말려, 말려.
어, come on, come on. 어, 타임, 타임, 타임.
놀러 놀러 와봐.
야, 거리도.
잠깐만요. 카메라 끄고 얘기하세요. 우리 남편은 최고의 남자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넉다운. 게리롱 승리! 우리 팀이다, 우리 팀. 야, 우리 팀.
현재 일 등은 팔십 점이신 주이 팀, 이 등은 오십 점이신 지현 씨 팀, 삼십 점으로 유빈 씨 팀이 지금 꼴찌입니다. 마지막 게임으로 충분히 뒤집을 수 있고요. 대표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화이팅! 열심히 해볼게요.
유빈 씨는 원더걸스에서 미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으셨는데요. 유빈 씨 미국 진출할 때 미리 준비해야 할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달러.
맞아요.
달러 중요하지. 중요해요.
달러
영어 공부?
그렇죠. 아무래도 영어가 제일 중요하죠.
영어가 두려운 우리 언니들을 위해 준비한 바로 영어 쿵쿵따 게임입니다.
영어! 언니가 해요!
안 하길 잘했다.
언니가
이비야, 너 영어 잘하지?
Oh, of course.
어, 우리 배우들은 다 기본 영어 장착돼
yeah. I can speak English.
언니,
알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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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줄게.
언니는 노래도 게리롱 프리롱 하셨는데 영어잖아요.
그래, 지연이로 바꿔.
괜찮아, 도와줄게.
그래, 언니 영어해요.
게리롱이 도와줄게. 게리롱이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아, 진짜 망했네.
영어 쿵쿵따 게임은 말 그대로 영어를 끝말잇기로 이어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pple, fly, 이미지.
아. 이거는 그냥 끝말잇기인데 한국말인데?
여기 유빈 씨부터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첫 번째 단어는 언니들이 모였으니까 sister로 시작하겠습니다.
Sister.
터.
Sister.
터.
쿵쿵 따.
쿵쿵 따.
터미널 쿵쿵 따.
널
Nurse 쿵쿵 따.
스웨덴 쿵쿵 따.
덴마크 쿵쿵 따.
크라운 쿵쿵 따.
운스 운스 쿵쿵 따. 운스 운스 쿵쿵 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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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웃어요? 리듬 어떻게 타? 리듬 탈 때.
야, 리듬 탈 때가 뭐냐, 넌? 리듬 운수가 뭐야? 운수가 뭐야?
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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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요? 어? 다 비웃어?
뭔데 이게?
운스 운스 안 해요? 어, 이상한 사람들이 가수들이 왜 이래? 리듬 못 타.
뭐가 없네.
이제 이어서 두 분 결승.
네.
제시어는 솔로입니다.
로.
쿵쿵 따.
로파이
쿵쿵 따.
Emotion 쿵쿵 따.
션, 션, sunshine. 션, sunshine.
Sunshine
이거 안 되지 않아요? 이게 오케이라고요?
인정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선샤인? 진짜? 예, 어.
어렵다, 어렵다.
인피니트 쿵쿵따!
트라이앵글 쿵쿵따.
글로벌 쿵쿵따!
버전 쿵쿵따. 버전 전 전.
전 존 트라볼타 쿵쿵따! 안 돼! 안 돼! 안 존 트라볼타 쿵쿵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 돼, 돼, 돼! 돼! 존 트라볼타 쿵쿵따!
타이레놀 쿵쿵따.
널러지
쿵쿵따!
아, 팀전이냐고, 여기, 여기.
Zebra 쿵쿵따.
라이벌 쿵쿵따!
어, 다시 버려. 어.
버진. 버진.
아!
진저 쿵쿵따!
저, 저스틴 비버 쿵쿵따.
버스 쿵쿵따!
스트롱 쿵쿵따.
롱, 롱다리, 롱다리.
롱다리.
오? 그건 아니지.
죄송해요.
어? 뭐야, 뭐야?
롱베리?
롱다리.
롱다리.
롱, 롱 아일랜드 쿵쿵따!
드라이버 쿵쿵따. 버.
버스 터미널.
너드 쿵쿵따.
아, 드림 쿵쿵따.
림보. 림보 쿵쿵따.
모스카 웃. 모스카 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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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 웃?
아, 저희 카운트 들어가시죠.
사, 삼, 이,
아, 웃! 웃은 없잖아!
괜찮아, 꼴찌는 아닌 거야.
웃, 웃 진짜 없네. 웃,
웃,
웃이야, 웃 없어, 웃 없어. 웃이 없어. 야,
웃돌이. 웃돌이. 웃돌이.
웃돌이.
즐겨봐 E채널.